네, 안녕하세요. 최츠나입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함께 하시는 여기 니룸님.
오래됐으네.
자, 일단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번 인사부터 하죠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최츠나입니다. 왜 인사 안 함?
에, 내가 왜 인사해야 되죠? <laughs> 나 같은 위대한 분이 어디?
인사하세요, 얼른. 시청자가 더 위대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음, 일단 저희가 이렇게, 어, 오랜만에 공지 영상으로 돌아온 건 일단은 멤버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공지사항 영상을 띄운 거고요. 자, 일단 오늘 저희가 구한 게 뭐뭐 있죠, 니룸님?
고정 멤버, 관리자, 그림쟁이, 컨텐츠팀, 건축팀, 팀.
네, 틱 이렇게 있죠.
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일단은 일단 고정 멤버는 예전에도 말했다시피 뱀띠 열여섯 살부터 뽑고 있고요. 고정 멤버는 계속 일곱 명이 될 때까지 계속 모집을 하고 있을 예정입니다. 공지사항이 그래서 바뀌지 않는 이유 중 하나고요. 자, 그리고 관리자도 뽑아야 되는데요. 장누님처럼, 어, 저희 방송에서 일을 해주실 <laughs> 네, 열정페이? 아직까지는 열정페이지만 나중엔 뭐 바뀌게 될 그런 관리자를 뽑고 있고요. 관리자 같은 경우는 네, 뭐 장누님이 해주셨던 일들 중 하나 여러 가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가 있죠, 니룸님?
음, 몰름.
왜? 아까 내가 대사 줬잖아.
그 대사요? 안 줬는댕.
대본, 대본.
안 줬는댕, 대본.
아니야, 빨리 빨리 빨리.
아, 그 그림쟁이하고 컨텐츠팀, 건축팀을 뽑고 있고요. 야, 나이는 열다섯 살이고 개념이 있으신 분들만 뽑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
네, 저희가 약간 관리자 팀이나 이런 쪽은 약간 좀 나이를 낮춰서 뽑고 있는데요. 약간 나이를 낮춘 만큼 개념이 좀 알차고, 네, 저희랑 오랫동안 일을 열심히 하실 분들을 모집합니다. 뭐 더 할 말은 없고요, 여러분. 일단 유튜브 구독과 다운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이 모집글은 계속 쭉 모을 예정이고요. 아, 맞다. 가장 중요한 걸 깜빡할 뻔했네. 일단 여기 아래에 제 이메일을 띄울 테니까 이메일로 어, 네, 양식, 양식글도 여기 화면에다 띄울게요. 여기 앞에다가. 자, 이걸 보시고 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른 시일 내로 연락을 드릴 겁니다. 네, 양식대로 안 쓰시면 제가 답변을 안 드려요, 여러분. 자, 그러니까 양식대로 써주시고요. 자, 그럼 이만 저희는 사라지겠습니다. 여러분님, 볼스카이로 떠날까요?
아니요, 지금 저 육십육 번 국도하고 있는데.
어? 어, 나도 그럼 기다려.